안녕하세요. 아, 피곤해요. 맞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다섯 시간밖에 못 자서. 어, 근데 이거 왜 안 켜지지? 매니저님! 방송이 안 보여요. 방송이 아, 어, 피곤해. 아우, 피곤해. 아우, 피곤해. 아, 피곤해. <laughs> 아, 피곤해. 아, 아, 싹 마셔주면서. 아, 안녕하세요. 아, 피곤해. 낮잠 좀 자야겠다, 좀 이따. 로스터요? 다 나왔다니까요, 이미. T1 stax, T1 이주, T1 카르페, T1 데몬원, T1 조그모. 끝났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다크 너무 늦게 풀렸어. 아, 나 진짜. 야, 빨리 얘기하지. 오피셜 언제 나오냐고요? 말해, 말해 드렸잖아요. 방금 제가 말한 게 오피셜이래. 왜 안 믿지, 사람들이?